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해 볼까요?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본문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것처럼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고향인 나사렛에 가셔서 안식일에 회당에 말씀을 전파하신 이야기와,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지어서 전도 대원으로 이렇게 파송하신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두 본문을 이렇게 함께 놓고 살펴보면 재밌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행하신 사역, 그 사역의 결과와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파송하셨는데 그 제자들이 나가서 사역을 했을 때의 결과가 서로 달랐다는 것입니다. 네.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치유 사역을 행하실 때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다. 그래서 소수의 인원들에게만 병고침과 귀신을 내쫓는 사역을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으며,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제자들이 전도 사역을 나갔을 때에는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회개의 복음을 전파할 때에 많은 귀신들을 쫓아내며 병자들을 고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의 사역이 마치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제자들의 사역은 성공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왜 이러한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에 그 병을 고치는 권능, 병을 고치는 능력이 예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 나사렛 사람들에게 그 권능을 행하실 때 그들이 배척하였기 때문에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 쉽게 믿어지지 않는 부분인데, 예수님께서도 실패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 권능이 예수님의 그 권능으로 많은 병자들을 고쳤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볼 때 일반적으로는 받아들이기 좀 쉽지 않은 내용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나사렛 사람들에게 그 권능을 행하실 수 없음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평가하시냐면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그래서 이 예수님의 사역, 제자들의 이 사역에 그 권능이 일어나냐 일어나지 않느냐라는 그 결과를 놓고 볼 때에 그들에게 믿음이 있느냐 믿음이 없느냐에 따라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복음을 받아들일 때에 그 능력이 일어나서 그들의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고 병들이 고쳐지고 귀신들이 쫓겨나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을 때에는 그 권능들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능, 말씀의 권능은 믿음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믿음의 걸림돌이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나사렛 사람들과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걸림돌은 과연 어떤 것인가? 한번 나사렛 사람들의 태도에서 한번 찾아보기를 원하는데요. 저는 첫 번째로는 그들의 모습에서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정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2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2절, 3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3절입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아멘. 오늘 나사렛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평소에 하시던 대로 안식일이 되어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기록하고 있진 않지만 본문 앞에 마가복음 1장에서 5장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회당에 들어가셔서 복음을 전한 이후에는 그곳에 있는 병든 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의 그런 어려움들을 고쳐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그 사역들을 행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데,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가르치심을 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권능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그들의 모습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미 일어난 일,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과 예수님께서 행하신 능력들, 권능들, 이미 일어난 그 사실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마치 그런 가르침과 능력을 가질 수 있느냐, 그것에 의문을 갖는 것처럼 아마 그들은 이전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에 대한 이야기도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이 그 당시의 서기관들과 많이 다른 것 같더라 라고 하는 소문들도 들었고, 그날 그 당시에 그곳에서 행하신 예수님의 사역들을 보면서 직접 눈으로 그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이 만든 고정관념의 틀 속에서 일어난 그 사실 자체를 부정해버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 제가 가장 많이 좀 보는 그런 장면은 정치인들의 모습에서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의 본인들의 틀을 가지고서 모든 상황들을, 모든 사건들을 해석하는 것이지요. 혹은 자기의 신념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고정관념의 틀 속에서 자신의 그 고정관념의 틀 안에서 모든 사실들을 해석하기 때문에 그 해석의 방향이 달라지기도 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도 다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실관계가 너무나 명확한 예수님께서 사역을 통해 또 말씀을 통해 그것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나사렛 사람들은 그것을 무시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의 틀을 가지고 그것으로 사실을 이해하고 해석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46절에 보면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서 이제 나다나엘에게 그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그때에 요한복음 1장 46절에 나다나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나사렛에 대한 그런 고정관념일 수도 있고요. 아직 예수님을 만나보지 않았지만 그 나사렛에서 온 예수라는 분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겠느냐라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보기 전에 이미 판단을 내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고정관념을 가지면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보고 싶은 것을 보고 싶은 대로 보게 됩니다. 쉬운 예로 제가 빨간 선글라스를 끼고 있다고 한다면 제가 보는 모든 세상은 빨갛게 보일 것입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제가 낀 안경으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들은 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정을 하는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들의 태도에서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 믿음의 걸림돌은 바로 내가 아는데 라고 하는 교만함입니다. 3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함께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아멘. 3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 나사렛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또 그의 형제 자매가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걸 좀 풀어서 얘기하면 우리가 그 가족들을 다 잘 알고 <laughs> 네, 말이 꼬이네요. 잘 알지 않느냐. 우리가 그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는데 우리가 그의 가정 형편을 알고 그가 어떻게 자라왔는지도 봤고 또 그가 어떤 배경에서 살아왔는지를 다 알고 있는데, 내가 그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데 그에게서 이런 권능과 그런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이게 말이 도대체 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뭐 우리가 종종 하는 말 중에 책 한 권 읽은 사람이 정말 무섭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네, 자기가 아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의 위험성에 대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전문적으로 연구를 해서 논문으로 발표한 것이 있는데요. 더닝크루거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번 앞에 그래프 보시겠어요? 그런데 지금 이 그래프는 사실 더닝크루거 효과를 조금 이게 오해해서 만든 그런 그래프이긴 한데요. 그런데 이 그래프가 우리 현실 속에서 나타나는 그런 장면들과 너무나 이렇게 흡사하게 맞아떨어지는 부분들이 많아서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많이 인용하고 애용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그런 좀 책 한 권 읽은 사람의 그런 용기를 좀 이렇게 드러내는 데 사용하는 좀 그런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더닝크루거 효과는 어떤 거냐면 어떠한 한 분야에 대해서 내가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에 그런 사람들을 쫙 모아가지고요, 이제 그 사람들을 연구를 한 건데 어떤 분야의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이 가진 지식에 비례해서 어느 정도의 자신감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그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느냐, 그 자신의 메타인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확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제 평가를 한 건데, 재밌는 것은 뭐 이렇게 그래프에 보면 처음에 지식이 없는 사람은 뭐 이제 제로겠지만 조금 아는 사람이 갑자기 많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죠. 네, 그러다가 어느 정도 지식이 많아지면 자신감이 좀 떨어지면서 내가 아는 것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점점점 지식이 쌓이는 만큼 이제 자신감이 올라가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더닝크루거의 연구에 따르면 이 지식이 그 대조군에서 지식이 좀 부족한 사람들, 상대적으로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이 평균 이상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그 안에서 지식이 많은 사람들은 또 동일하게 내 지식이 그 평균 정도에 머물 것이다, 평균 조금 넘어가는 수치 정도일 것이다 라고 생각함으로써 지식이 부족한 사람들은 자기를 과대평가해서 평균 이상이라고 보는 것이고요. 지식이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자기를 좀 낮게 생각해서 자기를 조금 떨어뜨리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더닝크루거 효과로 이렇게 드러나는 점인데, 이 그래프에서 보시면 아는 것이 얼마 없을 때 그것으로 말미암아 가지는 자신감이 저렇게 높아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나사렛 사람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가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말씀을 선포하시고 또 병자들을 고치시고 하는 많은 사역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은 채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만 가지고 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다 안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예수님을 배척하는 모습을 볼 때에 처음 높은 꼭대기에 있는 저 그래프의 위치가 나사렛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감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이미 다 알고 있는데, 내가 그것에 대해서 알고 있는데 그건 그렇지 않아 라고 하는 자신감. 마치 빙산의 일각 정도의 내용을 알고 있으면서 빙산 전체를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교만함입니다. 우리는 그런 적은 지식을 가지고 마치 그것이 평균 이상이 되는 것처럼, 혹은 그것이 그 분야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라는 듯한 착각을 가지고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이러한 지적 우월감은 내가 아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진실을 왜곡시키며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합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는 그 교만함 때문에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없었고, 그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거절했으며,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권능은 그들에게 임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믿음의 걸림돌을 해소하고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까요? 저는 제자들의 모습에서 그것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짧게 살펴볼 텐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저는 첫 번째로 그들이 나사렛에서 예수님께서 사역에 실패한 것 같은 그 모습을 함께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6절 후반절에 보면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을 떠나서 다른 동네를 돌아다니시면서 가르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12제자를 부르셔서 둘씩 둘씩 보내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의 그 실패하신 것 같은 그 사역의 상황을 보고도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그 사역이 실패했든지 그런 것과 상관없이 묵묵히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대해서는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행을 위해 필요한 것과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런 것들을 가르쳐 주셨는데 12절 말씀, 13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2절 13절입니다. 시작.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내실 때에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 뭔가 의심을 하거나 반대 의견을 표하거나 하지 않았고요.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라고 전파한 이 내용은 예수님께서 처음 사역을 시작하실 때 선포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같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복음 전파 사역을 동일하게 행하며 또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처럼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쳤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권능이 그대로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나사렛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모습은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배척하는 그런 고정관념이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많은 고정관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떠한 사람에 대해서, 특정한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그 관점으로만 바라보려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본인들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내가 잘 아는데 라고 하는 교만함, 마치 조그만한 지식을 가지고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고 하는 것 같은 이러한 교만함을 버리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비록 예수님이 실패한 것 같이 보였던 그 사역 가운데에서도 그들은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다니며 예수님께서 명하신 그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그럴 때에 제자들이 능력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그들의 순종함을 통해 예수님의 능력이, 예수님의 권능이 그들을 통해서 일어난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묵묵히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님의 권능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